지하철 타고.
이촌까지 2시간 넘게 걸려요.
2시간 넘게 걸려?
네. 지하철 타고 가는 거 아니에요? 올려놓고 가. 내가 설거지 할 테니까. 나 아직 근데 근데 나 설거지 할 수 있어.
날씨가 너무 좋아서 놀러 가고 싶다. 짜잔! 이건 제가 담은 장아찌인데요. 얼마 전에 담는 거 찍었는데 저는 이거 고기랑 같이 먹으려고 제가 담은 거 한번 먹어보려고요. 제가 휴학을 해서 그런지 자꾸 뭔가 새로운 시도를 하고 싶더라고요. 뭘 자꾸 만들고 싶고.
여기 안에 든 게 무랑 양배추 그리고 고추, 청양고추 그렇군요. 무, 이게 무고 양배추. 먹을 만큼만 덜어서 먹어볼게요.
짜잔. 맛있어. 제가 이거 다이어트 장아찌거든요. 설탕 대신에 스테비아 넣고 만들었는데 무도 먹어야지. 무도 맛있다. 썩어가는 채소 있으면 진짜 아무거나 넣고 만들어도 될 것 같아요. 이제 소고기 구워 먹어야지.
자, 고기는 진짜 서서 먹는 게 최고거든. 맛있겠다. 진짜 맛있어. 아까 덜어놓은 장아찌. 진짜 소고기는 무조건 소금. 저희 집 이 소금 쓰거든요. 핑크솔트. 진짜 맛있어요. 갈아서 쓰는 거. 여기 기름 가득하다. 아, 기름 터져. 이거 바삭해.
제품이 단종이 돼서 교환도 못해요.
아, 진짜요?
그리고 요번 달 말까지 AS가 끝나요.
아,
오늘 14일이잖아요.
네, 14일이에요.
다음 달 초에 접수 한 번만 더 해주세요.
아,
그건 제가 부품 그때 정도면 구할 수 있을 거니까.
그때까지 그럼 전자레인지 못 쓰나요?
네, 쓸 수 없, 이거 쓰시면 큰일 나요.
아, 진짜요?
네.
구나요, 막? 아, 진짜? 오늘 화장 안 한 거지?
어.
괜찮은데?
다크서클 좀 가려줘.
짜잔. 프레첼. 이게 진짜 프레첼 맛이랑 비슷하죠? 여수 언니가 먹어.
나 너무 궁금하지.
너무 오, 약간 땅콩 향도 살짝 나고. 와, 좋은 냄새.
어? 이거 완전 카라멜 그 큰 거, 빅 사이즈 메이플.
그건 땅콩. 아,
거기에 약간 진짜 소금빵 냄새 살짝 추가?
소금빵, 아, 약간 버터 냄새?
어.
일단 아는 맛부터.
음, 음? 생각보다 첫 맛은 약간 담백하고 뒤로 갈수록 소금빵이 스친다.
음, 음.
카라멜 콘 땅콩 맛도 진짜 살짝 스치고 근데 담백한데?
약간 굳이 따지면 크로와상 맛?
초코가 더 맛있다. 초코가 진짜 맛있어. 초코가 진짜 맛있네요. 짭조름한 맛이 나, 소금빵에서 확실히. 지금 미국 가기 전에 우리가 영어 이름을 만들려고 하는데요. <laughs> 랜덤으로 이름 지어주는 사이트가 있다고 해서 그걸로 영어 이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해야 되는 건 너가 영어 이름 뭘 어떤 알파벳으로 시작하고 싶은지. 너 뭘로 시작하고 싶어?
나는 그래도 제이?
아, 오케이. 나도 J였어.
그래야 거부감이 덜 들 것 같아. 갑자기 안나 하면 막
성별도 선택할 수 있는데 너는 여자로 할래? 아니면 그냥 유니섹스로 할래?
나 유니섹스.
유니섹스?
나 살짝 중성적 이름이 예쁘다.
그러면은 이 영어의 오리진 이 뭐 그냥 미국 뭐 선택할 수 있어. 나라를.
아, 나? 나 영국?
영국.
응.
알았어. 그럼
되게 세련된 느낌일 것 같아. 유니섹스의 영국이면.
지금 generate name 해볼게.
응. 과연 나 이름 마음에 안 들면 또 돌려주는 거지.
아, 엄청 많이 알려줘.
어. 딱 뽑아주는 건 아니야? 그냥
10가지를 만들어줘.
마음에 들어.
JD,
JD, JD 별로.
제일렌, 제일리?
제일렌? 제일린? 제일린?
그다음에 다시 해볼까? 걸스로?
걸스로 해보자. 아니면 미국으로 해보던가.
어? 아, 또 나왔어.
아, 또 나왔어?
그냥 어게인 하면 또 나와.
어.
제니스, 제이니, 제이드,
제니스? 제인이 별로야. 제이드? 제이드 나쁘지 않긴 해.
제인,
제인 너무 편해.
자스민,
자스민 너무 공주인 척하는 것 같아.
지니? 내가 봤을 때는 여자면
나는 솔직히 무슨 알파벳이 어울려?
제이나 아니면은 S?
S?
아, 너네 A가 나은 것 같아.
A? 그냥 살 에일린?
차라리 에일리? 에블린?
에블린? 에밀리?
에밀리가 아니고?
에밀리.
에밀리?
아, 아멜리아지.
어, 에밀리.
응, 마라 냄새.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아세요? 오늘은 이걸로 Face ID가 되나? 거울로도 되나요? 오늘은 3월 14일. 무슨 날이에요, 여러분? 파이데이! 제가 그래서 오늘 초코파이를 먹으려고요. 여러분, 초코파이를 얼려 드세요? 데워 드세요? 저는 오늘은 데워 먹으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전자레인지가 고장나서 에어프라이어에 돌려 먹어야 돼요. 한번 이것도 한번 해보려고요. 얼려 먹는 것도 맛있긴 한데 초코 맛을 조금 진하게 느끼려면 살짝 녹은 상태가 초코 맛이 왕창 나서 전 지금 좀 단 걸 먹고 싶거든요. 피곤해서. 그래서 아무튼 오늘 파이데이니까 초코파이 먹어볼게요.
한 7분? 그 정도 돌려줄게요. 풀었다, 풀었어. 맛있겠죠? 따르고 맛있겠다. 먹어볼게요. 마시멜로우가 따뜻하잖아요. 우유랑 만나면 입에서 굳어요. 그럼 맛있어지는 거지. 마시멜로. 잉? 찍어 먹어볼게요. 사람이 참 초코파이 하나에도 행복해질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 지금 연속극 할 시간이에요. 이거 진짜 재밌거든요. 이게 총 3번의 결혼하는 거예요. 첫 번째는 결혼 잘못했어요. 남자가 두 집 살림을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혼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결혼은 복수를 위해서 결혼을 했어요. 어떤 아저씨랑, 할아버지랑. 막 나이가 거의 한 30살 차이 나는 뭐 그 정도. 그렇게 해서 복수를 위해 결혼하고 이제 그 결혼을 깨고 진짜 사랑을 위해서 결혼을 하는 세 번째 결혼이라는 드라마입니다. 재밌어요, 여러분. 진짜 재밌어요. 그래서 저는 디카페인 커피랑 같이 티타임을 즐겨보려고 합니다. 재밌겠다.
그치. 아, 잘못 꼈다. 잘못 꼈어요. 다시. 확실히 안정적이에요. 이렇게 하고 튜너. 늘 사야 돼? 아, 지금 못 쓰네. 요란해, 요란해. 아, 다시. 어? 왜 내 귀에 소리 안 나고? 야, 내가 이어폰 꽂았잖아. 이게 이상하네. 에이씨, 왜 안 돼? 일단은 저는 이제 마지막으로 토익 공부를 조금 하고 1시간 하고 샤워를 하고 잘 거예요. 아침마다 맨날 상하차니까 <laughs> 너무 잠이 잘 와서 어제도 11시에 잤어요. 아무튼 듣기, 그리고 읽기 파트로 나눠져 있는데 좀 몇 챕터씩 하고 잘게요. 공부하는 건 재미없으니까 나중에 study with me를 찍는 걸로 하고 조금만 보여주고 듣기니까 여러분, 제가 원래 사실 쇼츠를 매일매일 올린다 했었잖아요. 근데 <laughs> 실패했어요. 왜냐면 쇼츠를 하나 제작한 게 있거든요. 제작을 했는데 진짜 너무 노잼이고 하루에 한 개 막 생각보다 한 걸 너무 많이 담고 싶다 보니까 너무 요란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원래 한 10분 정도 올려놨다가 언니한테 보여주고 욕먹고 내렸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쇼츠로 보여주는 거는 뭔가 힘들 것 같아요. 너무 재미없어서 여러분이 힘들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한 몇 주 단위로 롱폼으로 묶어서 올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쇼츠로 하고 싶었는데 매일매일 만나고 싶었는데 그건 좀 아쉬워요. 아무튼 저는 안녕. 공부할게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안녕.
공대 복학 준비 1일차. 오늘도 올리브영에서 물류를 진짜 열심히 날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당이 떨어져. <laughs> 집에 와서 장아찌를 담으려고 열심히 썰고 있어요. 이게 국물만 남아있으면 계속 계속 무한대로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건 다이어트 장아찌인데 나중에 레시피 공개해드릴게요. 열심히 치우고 사실 오늘 메인은 장아찌가 아니라 고기였어요. 소고기 장아찌는 진짜 맛있는데 이번엔 소금에 톡 찍어서 먹어보면 쳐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거 아시죠? 후식은 찹쌀떡이에요. 찹쌀떡 반 갈라가지고 딸기를 올려서 먹으면 파는 찹쌀떡 안 부러워요. 진짜 팥이랑 딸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오늘은 처음으로 기타를 독학하려고 해요. 첫날 배우는 이론은 너무 지루하다. 살짝 배워보는 파워코드라는 건데 아직 잘 못해요. 아니 당근마켓이 두 개나 있는데 점검이라서 그래도 오늘 17만원 벌었어요. 마지막으로 씻고 토익 공부했습니다. 안녕.